다 근데 애들이 우리는.
우리만 봐.
어?
우리만 봐.
아, 그러니까 우리만 본.
그래, 우린 다 오!
오! 아, 나이스.
와!
아, 형주?
누구 패스야? 형주 원시?
아니야, 아니야. 형제 아니야.
<laughs>
형어 우골.
우골.
우 나중에 구, 구분할 수 있어?
우 누구 또 있어?
어, 식이라 썼어, 우식.
오케이, 오케이.
은우?
형주.
그렇지.
아. 은.
나도 신우야, 개새끼야.
<laughs>
미안.
바로 옆에 있네.
어?
왜? 아, 진짜?
아, 나, 나 킵할게.
그래, 신우 가주라.
어, 조끼 입고 있으니까. 그러네. 재미없다 이거지. 나이스 컷.
와, 뭐야, 뭐야. 농구하고 있어.
아, 농구에 그런 게 있어? 나도 좀 해야 되겠다.
그런 거 같은데. <laughs> 앵클 브레이커 막 이런 거.
그래도 alley-oop 해볼까 그럼?
페이크.
Alley-oop 해볼까 여기서?
<laughs> Alley-oop 어떻게 하지? 풋살에서.
사실 크로스하고 헤딩하는 게 그거 사실상 그거 아닌가?
아, 아, 그러네.
발리나 이런 게.
그러네. 어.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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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까비.
까비.
어, 이번 쿼터 좀 느낌이 좋아?
그러게.
준영아 괜찮아?
어,
삐끄덕해? 막, 막 하기 싫어?
<laughs>
추워.
시린다 그건.
배고프고 추워.
<laughs>
어떤데, 발?
여기 튀어나온 뼈 있잖아, 여기에.
어.
음,
거기가 어, 갑자기 힘들어가면 뒤가 엄청 아파. 지금 되게 괜찮다가
힘을 넣,
힘주면 아픈가 보네.
어느 순간에
뛸 때도?
그러니까 그냥 계속 괜찮다가 어느 순간 뒤에 쿡 아!
어.
막 이래.
아.
그리고 갑자기 약간
어?
좀 안 좋은가 봐.
어, 그냥 생각도 없어.
어, 방금 좀 발놀림 좋았다.
맞아.
우당 뭔가 <laughs> 이상했는데 좋았어.
뭔가 살짝, 살짝, 살짝 삐걱삐걱 했는데.
어, 뭔가 좋았어 결과가.
은영아 좀 더 올라가도 돼.
완전
여기 내, 다 이쪽 너, 너의 공간이잖아 여기가.
<laughs> 좋아, 좋아. 문감독 좋아. <clears throat>
Good!
그렇지, 그렇지.
장갑 좀
<laughs>
불신 좋았다.
나이스!
와! 좋았다. 형이 어시 아니다.
너 어씨 강탈당했어.
형제 어시 뺏었어.
<laughs>
진짜.
기점지랄.
기점이 뭐, 뭐야?
어시, 어시.
세미어시 같은 거.
아,
맨날 옛날에 한 코리안 프리미어 리그들이 많이 했지 그거.
<laughs> 맞아, 맞아.
기점 역할.
그러니까 어시 전에 터치한 사람?
뭐 전이든 뭐든 뭔가.
어, 그치.
기점이 된 사람?
아, 저 좀 아까 어시야, 어시도 기점인데, 어시야, 어시, 어시도 보통 기점이라고 해, 그치?
어. 한창 갓지성 처음 갔을 때는 그냥
<laughs>
이 기점.
관여만 돼 있으면 다 기점했지. 당시엔 다 기점이었지.
가까이서 공을 보고만 있어도? <laughs>
보고만 있었. 아니 막 움직이는 거 끌어줘도 기여했다고 막 그러잖아.
야, 다빈이 봐.
아!
까비. 다빈이 미쳤어.
맞아. 재간둥이야.
다빈이 저 수비 역할이 제일 자, 잘 어울리지 않아?
그런 것 같아.
너무 침착하고
잘하는 것 같아.
안정적이야.
쩔어. 와. 은우식.
오, 오,
오오오.
오!
누구 여지도 아니야.
솔로 플레이다.
누구 여지 아니야.
솔로 플레이다, 솔로 플레이다.
아!
아, 기분 좋다.
<laughs> 기분 좋대.
기분 좋다.
아.
와, 녹았다, 녹았다.
녹아버렸다.
<laughs>
한 바퀴 돌렸어.
이거 좀 재밌는 비디오.
한 바퀴 돌렸어.
옛날 토탈 사커 영상 본 적 있어? 진짜 미친 것 같아.
아, 진짜?
막 크루이프 뭐 있잖아, 네덜란드 막 공, 아니 그게 아니라 공이 여기 있잖아?
어. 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?
스물두 명이 다 막 이러가 <laughs> 진짜로
<laughs> 상대팀도 그래.
상대팀 막 당황해가지고 막 열한 명이 몰려오니까. 옛날 토탈 사커 봐봐. 초창기 토탈 사커 리얼 토탈이야 진짜. 아, 근데 방금 의식이 재현이 그거 너무 좋았다 진짜.
인정.
맨시티 같았어.
맞아. 그게 좀 풋살 잘하는 팀과 같이 없어.
그치 그치 맞아 맞아.
받아먹는 거.
좋다. 그리고 받는 분들이 트래핑도 좋아. 그게 문제인 것 같아.
신장이 또 좋아. 신장과 몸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제대로 맞은 것 같은데.
<laughs>
우리가 원하는 정도의 상대팀 없는 거야.
인정.
아 맞아 맞아.
인정.
적당히 challenging하고.
어, 이게, 이게 하하지.
이게 하지.
그치 이거지. <laughs>
이게 동네 풋살이지.
아, 아, 딱 하하.
까비.
방금 내 생각에 다리 사이로 빼려고 했던 것 같아.
어, 삼 대 일. 우리가 막을까?
오!
이야, 와 반다이크 반다이크.
와, 은우의 슈퍼 세이브.
너는 나이스 수비.
은다이크.
아, 공성력도 너무 벌어졌다.
아, 까비.
다행이다 골 못 넣어서. 아직 먹히지 않았죠.
응.
응. 아, 까비.
지금 일 대 영이지?
이 대 영, 이 대 영.
어? 두 골 넣었어, 오늘?
응, 형주, 아, 우지골.
아, 아, 형주.
지에이 형식 지킬걸. 보고 헷갈리겠다.
오, 나이스.
이거 이거 하나 빼줘. 이거, 이거. 나도 봤거든. 차에서.
차에서 회사 하기 전에 차에서 보고 좀 좋아.
그렇지, 좋지.
어.
갑자기, 아, 그럼 왠지 잘 될 것 같아.
은우 본 거였는데.
어?
오!
아, 이거 받았으면 대박인데.
은우 곱추가 돼 있네?
<laughs> 후드티인 듯.
아니, 좀 마, 이거 한거 마지막 쿼터죠, 거의. 시간 없지.
지금 칠, 팔이네.
지금 몇 분이지?
우리 팔 쿼터까지 하는 데 거의 없는 거 아니야?
지금 사십삼 분이네?
그치.
그 다음 마지막이다. 아, 키퍼 바꿀게, 키퍼!
또 계속 하라 그러지 뭐.
그래?
근데 이 상대 몸싸움도 막 이렇게 과열해서 하는 것 같진 않아.
어, 어.
맞아, 맞아, 맞아. 적당한 정도.
적당히 딱 영찬이 정도야.
어.
좀 센 정도.
<laughs> 오.
지켜야 된다, 지키는 거다.
어, 좀 꼬드겨 좋았어.
지켜야 된다. 오. 이런 건 좀 아쉬운 것 같아. 전혀 뺏길 이유가 없었는데.
띄워서 줄 이유도 없었어.
이런 거에서 뺏기면 막 이렇게 계속 우리가 한창 딱 공격 올라가다가 뺏기면 뭔가 막 좀 약간 기세도 꺾이고 수비도 너무 힘들고.
맞아, 맞아. 다, 어. 인정.
리버풀 팬이 저랬다는 게 더 아쉽지.
축구 잘못 어릴 때부터 이상한 축구 봐가지고.
내가 봤을 때 그 아까 미나미노 슈팅 때문에 그러지.
<laughs> 아, 미나미토 그 슈팅은 진짜 충격적이더라.
음. 호시산 다시 폭발했죠.
<laughs>
처음엔 딱 그냥 하이라이트 보고 뭐 아예 뭐 이거였어 했는데 그 리플레이 나오면 나올수록 와 진짜 비어 있었네.
토레스 생각나더라고, 토레스.
어.
그랬으면 거 아니야. 그 다 제끼고.
응.
그치. 맨유전이었던 것 같은데.
그때 바로 오오오.
치가, 아, 가비. 은우, 은우, 어.
아, 우리 거야.
아, 우리 거, 우리 거.
오.
오.
지렸다, 지렸다, 원투 지렸다. 원투, 어?
아, 야 몰려있다 몰려있다.
어, 연결이 계속 되고 있어.
몰려있어.
이상하게 연결되고 있어, 이상하게.
야, 어떻게 되고 있어.
되게 힘없게 서로 막
<laughs> 어, 어,
이거는 이거는
틱틱 차는데.
어, 어.
이런 건 신호와 은혜의 우정이 만들어낸 연결이야.
<laughs>
<laughs> 마치 일공칠 같은.
어! 와.
이용씨 왜 그런 거 없냐?
<laughs>
<laughs> 그런 것도 없냐 왜?
다빈이 슛도 좋아.
맞아, 발목 힘도 좋아.
그러니까 발목 힘이 좋아. 아웃사이드로도 탁탁 주지 않냐?
그러니까 우리도 농구 전지훈련 한번 해야 되나?
나 충격 받았는데 다빈이 열아홉 살 이후로 농구 한 번도 안 했대.
아, 진심?
진심으로? 어, 너무 신기하잖아.
나이스!
미국에서는 농구를 할 수가 없대.
오.
아, 이거 좋은 수비였는데.
어휴.
맨유맨?
<laughs>
어?
<laughs> 맨유맨이야? 지금 상하이, 상하이 맨유야.
어, 맨유 대 맨유 대 리버풀 붙었다.
맨유맨이야, 맨유맨.
얼마나 넘어지신 건가?
아니, 아니야. 우식이가 볼을 딱 막았어.
아, 했어? 아.
맨유맨.
어, 맨유 대 리버풀이었다 방금.
아,
야, 이거, 이거 위험한.
그냥 상대 드리지 왜 또 부끄럽게
<laughs>
부끄러운 패스를 해가지고 말이야.
이럴 때 가운데 딱 받아주고 내려가면 좋은데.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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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맞아 맞아.
어.
가운데 팍 비잖아. 어, 야, 야, 어, 어.
맨유, 맨유맨, 맨유맨, 맨유.
어, 어.
무너지고 마는 맨유.
가서 침묵질 좀 해봐.
어, 여기, 여기 티가 안 날 뿐이지.
호날두 어떻게 생각하시냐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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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
어.
이거 거의 근데 한 이십 년 된 거 아니야?
맞아, 십 년 됐어.
이, 이 메뉴 이거 약간 막 그 느낌 난다. 에릭 칸토나 막 할 때.
<gasps> 와.
우와, 스타벅스를 싫어하는 신우.
<laughs>
스타벅스 안 먹어요.
진짜? 왜?
오늘, 오늘 상, 상품이 스타벅스인가 본데?
맞아.
진짜?
상품 거부, 상품 거부슛.
멸공슛?
멸공슛.
기프티콘 말고 또 무엇이 있나요?
치킨밖에 없어요.
아, 그렇죠요?
매주 달라지면 힘들어요.
오, 저쪽, 어, 협력.
협력수비. 터키시 샌드위치 당했다.
<laughs>
지키자, 지키자! 그치.
오, 역시 우정, 우정.
야, 은우랑 신우랑 약간 어떻게 어떻게 다, 어, 연결이 돼.
우정 패스.
우정의 힘이야, 저거.
틱탁 틱탁.
나머지는 우정충 다 줬다. 이거 봐,
지금
아,
우정이 없어서 그래.
재현이랑 은우가 진짜 안 친하거든, 둘이.
우정, 아, 이거 우정 테스트네.
재현이랑 은우가.
<laughs> 우정
은우가
<laughs> 아.
테스트네.
은우가 막 자기 싫어하는 사람 저렇게 주는 거구나, 이때까지.
막공하겠습니다. 우정 테스트였네.
끝인가?
다빈이 패스는 진짜 약간 결, 질이 다른 것 같아.
어, 저 형주도 맨유 팬인데.
왜냐면, 어, 지금 우정, 우정 플러스 일 쌓였어. 하지만 역시.
예, 고생하셨습니다.